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현대자동차 아반떼 엠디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런 상태의 컨디션, 어, 이런 상태의 차량이 과연 수출로서 얼마가 나오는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 본네트, 어, 본네트가 굉장히 괘씸하죠? 어떤 외부의 상처에 의해서 어, 이런 식으로 우그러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것을 또한 이 차주분의 이 죄악이 물든 손이 라카를 이용해서 막 칠해버렸네? 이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라카를 이용해서 사정없이 마구마구 뿌려버린 이 차주의 손이야말로 못된 손. 전면 그릴 파손이 되고요. 음, 그릴이 떨어져 나갔어요. 음, 그리고 범퍼도 이렇게 좀 벌름벌름 해보면 <laughs> 파손이 돼가지고 아니 몰골이 흉물스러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도 도장이 다 크랙이 가지고요. 잠시 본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 이런 상태의 차량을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얼마에 살까? 어, 여러분들에게 오늘 낱낱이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군데군데 어, 요런 식으로 요런 것들 괜찮아요. 어, 요런 것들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기존 어플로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으로 팔게 되면 요런 것들 다 감가되는 거예요. 감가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문콕이죠. 우리 눈에는 무슨 제이미 소머즈나 뭐 육백만 불의 사나이 눈으로 봐야 보일 것을 이거 어플로 팔게 되면 이거 다 감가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요런 거, 요런 거 저는 빼지 않아요. 자, 뒤텐다, 어, 뒤텐다 역시 몰골이 굉장히 흉물스럽고요. 이 못된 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사실 그냥 휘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놔뒀으면 <laughs> 될 것을 이 죄악이 물든 이 못된 이 차주분의 이 왼손이나 오른손이 이런 식으로 차량을 좀 더, 좀 더 극강 흉물스럽게 만들어 놓은 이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차라리 찌그러져 있으면 괜찮습니다. 이 수출로서는 <laughs> 오히려 감가를 덜 당하려면 오히려 이런, 이런 스크래치란 요런 것들, 요런 상태에서 그대로 어, 찌그러진 상태로 그대로 있었다 그러면 이 차량 오히려 감가가 덜 됐을 텐데, 여기 이제 물든, 죄악에 물든 자신의 손을 이용해서 라카를 이렇게 처발처발 해놨다면 역시 수출로서는 어, 감가가 진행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뒷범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또 못됐다, 못됐다. 이 정말 못된 소리다. 그냥 놔두면, 그냥 놔두면 벌어져 있을 이 범퍼를 이 피스를 이용해서 도라방구죠? 어, 도라이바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음, 처참히 무슨 프랑켄슈타인처럼 어, 뒤에다 거치시켜 놓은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괜찮아요. 뭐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 아유 괜찮다. 어, 요 감가 없다. 요 감가 없다. 요 차량은 이 기존에 이제 어플로서, 어플로서 이제 금액을 받았고, 아, 요런 것들, 요런 것들도 좋지 않죠. 요런 것들도 각종 어플로 하게 되면 다 감가 대상이에요. 그런 것들. 어. 요 차량은 도장도 많이 들어갔네. 아, 여기도 다 도장이네요, 지금. 딱 보게 되면 어, 요쪽 면들 다 도장. 다행히, 아, 정말 다행히 제가 이 차량을 오늘 팔 때 정말 하늘이 도우사, 제 기존의 영상을 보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띄었다 붙였다 기계 있습니다. 띄었다 늘어나라 줄어들어라 늘어나라 줄어들어라 이 기계에서 딱딱하게 띄었다 붙이는 거.
그걸 이용해서 원래 이집트 친구들이 이 차량을 검수를 하는데 오늘은 때마침 그 친구가 그 기계가 없었습니다. 이 차주께서는 굉장히 땡땡 잡은 거지 이거. 그 기계가 없었어요, 이 친구가. 그렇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실력 자체가 어, 능수능란한 친구가 아니에요. 약간 애송이 계열급이야. 아, 이거 도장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 난 딱 보면 알겠는데 이 친구는 이걸 보더니 도장을 눈치 못 챈 것 같아요. 야, 차주분 이거 굉장히 운이 좋은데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이쪽도 도색이 들어가 있네 이거. 아, 여기도 다 판금인데 이거. 아, 야, 이거 정말. 야, 잠시 후에 가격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얼마에 샀는지 <laughs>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범퍼, 아이고, 어떤 외부의 추돌로 인해 가지고 혹은 차주분의 뭐 주차 미스죠? 어, 이런 식으로 범퍼를 쿵 박으면서 어, 도장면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로 이 차량 뭐 사고는 없습니다. 어, 교환도 없고요. 그 전에 어떤 사고로 인해서 어, 한번 도색을 했던 거네요. 이렇게 보게 되면 센서 주위가 원래 까맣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 안에 이렇게 은색으로 어, 다 발려져 있는 건 이 작업자가 어, 굉장히 괘씸하게 센서를 탈거하고 어, 그 다음에 범퍼를 <laughs> 도색을 해야 되는데 그냥 무지막지하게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뿌려버린 거죠. 아, 작업자의 예, 굉장히 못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싸구려에서 했으면 당연한 결과겠죠. 일 급 공업산 어디 좀 비싼 곳에서 했다면 어, 공임비를 충분히 들여서 이런 거 다 탈거해가지고 검은색으로 어, 오리지널 형태를 유지했을 텐데, 아, 안타깝네요. 아, 이 사이드 실, 어, 요 모습을 보게 되면 탁 도장으로 저렇게 발라놨어요. 아, 좋지 못한 형태네요. 자, 이 친구는 여기도 도색이 들어갔네요. 어, 판금이 들어갔어요. 이런 판금의 흔적들 어, 우리가 일 년의 육안으로 잘 확인은 불가능해요. 하지만 저는 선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상급 노하우 어, 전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이렇게 마스킹 자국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살짝 살짝 거의 보일 듯 말 듯이야. 보일 듯 말 듯. 어, 이런 식으로 마스킹 자국이 있다고요. 바깥에를 판금을 한 거예요. 여기를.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에요. 어, 이 부분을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고 여기를 판금을 진행했네요. 여기 휀다에 보여지는 이런 기스들, 어, 미세한 기스들, 어, 이런 거는 case by case인데 어, 저는 웬만하면 이런 건 안 빼요. 어, 이런 건 안 빼고 그 대신 이제 바이어들이 이제 이런 거는 빼겠죠. 어, 요 사이드 스커트에 이렇게 접혀서 도장이 벗겨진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은 감가가 진행이 된답니다. 그 외에 전체적으로 상태는 나쁘진 않고, 어, 이런 것들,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도 이제 어플로 여러분들이 팔게 되면 다 감가예요. 요런 것들. 요거는 괜찮다. 아, 요것도 감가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아닌 거야. 이렇게 도장이 벗겨진 것들, 어, 요런 것들은 다 감가가 진행이 됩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인사이드 판넬 혹은 뭐 범퍼 휀다가 갈렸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수출의 생생한 현장입니다. 어, 거의 대부분 업체들이 다 이런 식으로 검수를 하고요. 제가 뭐 특별하게 더 꼼꼼하게 보는 것도 없고요. 타 업체들이 또 이거 이상으로 더 꼼꼼하게 보는 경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비슷하겠죠, 어, 기준은.
본넷을 보게 되면 어, 풀린 것 같지만 안 풀린 거예요, 이거요. 풀린 듯 하지만 어, 이렇게 모서리 끝에 살짝 뭔가 푸른 듯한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요건 오리지널이다. 어, 이런 것들은 탈부착이 없는 거죠. 여기도 말끔하고요. 음, 여기도 약간, 약간 탈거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 어, 탈거한 건 아니에요. 나사를 돌리게 되면 나사선도 망가지지만 이 경첩 플러스 이 나사 사이에 이 두 장면도 다 우러진다고요. 근데 그런 현상이 전혀 없죠. 어, 말끔합니다. 자, 조수석 휀다 어, 전혀 탈부착이 없어요. 말끔하죠. 나사선의 망가짐, 뭐 도장이 벗겨짐이 전혀 없는 출고 때 그대로 어, 그 느낌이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예요. 운전석은 이제 라이트는 한번 탈부착하셨네요. 어, 이런 식으로 나사선의 망가짐이 있죠. 어, 하지만 그 뒷 휀다, 어, 휀다의 볼트는 완전 오리지널이에요. 어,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이 없죠. 어, 완벽합니다. 자, 이 친구는 사고는 없어요. 어, 사고는 없지만 이제 왜곡된, 왜곡된 외형을 어, 차주분의 기술로서, 기술로서 수리를 거치다 보니까 아, 그 상태가 몰골이 가히 출중하지 못했다. 뭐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자, 주행거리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담배 냄새, 담배 냄새, 담배 냄새. 우리 차주분 이거 담배 끊으셔야겠는데요. 자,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백이십육 킬로미터 어, 갓 주행한 이제 응행이 아장아장 아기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아반떼 엠디고요. 핸들 상태가, 아, 이거 아반떼 엠디, 이거 잠깐 이거 한번 벗겨볼까? 이 아반떼 엠디가, 잠시만요. 이 아반떼 엠디가 굉장히 괘씸한 차량인데 <laughs> 뭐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아, 예측을 안 벗어나. 아, 여러분들 이거 저 아반떼 엠디 사실 때 이거 잘 보세요. 왜냐하면 이런 차량들이 있어요. 이런 핸들이 있어요. 이게 차주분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얘가 결함이에요. 이게 이게 손톱으로 뜯, 뜯어내면은 이 가죽이 잘 봐요. 이런 여기 새 거죠 여기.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 뜯으면 이런 식으로 가죽이 이게 뜯어, 이게 뜯어져. 이게 이게 무슨 그 카라멜처럼 경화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엠디 핸들이. 아, 이거 차주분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차주분도 <laughs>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던 나머지 어, 이런 식으로. 이거 봐요. 손으로 하면은 이거 이렇게 찢어진다니까 가죽이 이렇게. 이거 봐요. 보이세요 이거? 이 보이십니까 이거? 이 보여요? 카라멜처럼 무슨 양면 테이프처럼 이렇게 떨어진다니까. 아, 정말 핸들 개판으로 만들어놨어요 이거 진짜. 지금 생산되는 아반떼 차량은 안 그럽니까? 아, 정말 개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지? 전체적인 실내는 깨끗한데 냄새가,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다. 담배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쯤에서 비상금이 뿅, 썸바에 숨겨진 용돈이 띠용 없네. 아, 없어 없어. 아, 이거 하지 말아야지. 이거 이거 맨날 하면은 확률이 제로야. 자, 암레스트에 숨겨놓은 동전이 뿅. 어, 없네. 아, 완전 깨끗하네. 뭐야, 아무것도 없네. 공기만 있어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끄고요. 음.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 어, 이 정도의 상태, 이 정도의 도장 상태를 갖고 있는, 이 정도의 외형을 갖고 있는 이 차량은 이 중고차수출 박준규가 얼마에 샀을까? 두둥. 자, 금액은 바로 제가 이 차량을 구입한 금액은 정확히 삼백십만 원입니다. 삼백십만 원이고 이 차량을 바이어에게 삼백 얼마에 팔았습니다. 이거 얘기해도 되나? 그거보다 좀 더 받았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저는 이 차량을 차주분에게 삼백십에 샀고요. 저는 거기 살짝 얹어서 조금 더 받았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항상 믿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믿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서 <laughs> 최대한 정직하게, 최대한 정직하게 하니까요. 어, 이 중고차수출 박준규 여러분들 속이지 않습니다. 언제나 항상 믿고 거래해 주십시오. 저는 항상 이곳에 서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저를 찾으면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 이곳에서 변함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항상 긍정적인 생각 갖자고요. 어, 찾아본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저에게 이거 믿고 <laughs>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우리 항상 긍정적인 생각 갖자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찾아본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